안녕하십니까, 딜러노트입니다. 다, 예. 자, 오늘 가져온 차량 현대 명차 그랜저 에이치지 익스클루시브 차량 갖고 왔고요. 제가 이 차를 왜 가져왔냐, 또 천만원대 세단, 그게 또 이 차량이거든요. 또 그랜저 에이치지, 약간 이전 이 옛날 연식에 비해서 외관은 요즘에 대해서 절대 뒤처지지 않는 이 외관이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랜저 아이지나 이런 것보단 지금 이 에이치지 외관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 라이트도 이 날렵한 게 굉장히 이, 이 곡선지고, 그리고 그릴도 약간 이제 약간 약간 쉴드 방패 같은 느낌 나가지고 좀 더 날렵한 모습이 보이는 게, 약간 이런 게 약간 또 뭐라 해야 되지, 날카로운 인상을 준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런 차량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합니다. 이 차량 색깔은 그레이 색상, 그냥 완전 은색, 그냥 무난한 색깔 그 자체죠. 그리고 이 차량의 제원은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이백칠십 마력 삼십일 점 육 토크입니다. 그럼 이제 한번 트렁크도 한번 보실까요? 네, 트렁크는요, 이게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이게 또 이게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도 굉장히 넓이가 넓습니다. 한 보시면은 한 골프채 두 개 이상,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엄청난 넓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. 뭐 트렁크 넓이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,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실내 한번 볼게요. 네, 실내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고요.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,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실내에 들어와 봤고요. 또 그랜저다 보니까 또 실내가, 아, 역시 그랜저는 넓구나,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넓습니다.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 보면 에어컨이 다른 차들이랑 달리 뭔가 약간 좀 동물의 코뿔소 약간 그런 느낌처럼 좀 날렵하게 양옆으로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에어컨 있고, 여기 안쪽에 또 수납 공간, 그리고 유에스비 잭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운전석, 조수석 둘 다 통풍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둘 다 다 작동되는 거 보이시고, 그리고 또 오토 홀드 기능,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커피 마실 때 필요한 컵 홀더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안쪽이 수납 공간 보시면 이쪽도 굉장히 넓어요. 넓어가지고 뭐 앞쪽이나 뒤쪽 다 수납 활용하기 좋고요. 그리고 시트도 진짜 고급스럽게 약간 좀 유니크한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게 저는 굉장히 이 차 내부는 정말 마음에 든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이 열 공간 한번 보러 가시죠. 어, 어, 아유, S클래스인 줄 알았네. 아, 여기 뒷자리가 이거 그냥 거의 그냥 마히바흐예요. 그 이 legroom, 제 키가 백구십인데 이 legroom 공간도 엄청 넓고 헤드룸도 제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로 진짜 완벽한 세단. 제가 아까도 앞에 전열 구간 설명할 때도 뒤 그랜저를 타면 항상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있죠. 아, 진짜 그랜저 엄청 넓구나, 역시 그랜저다 라고 할 정도로 진짜 뒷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이 완벽한 그랜저 에이치지 다 보셨는데 이게 또 사고인지 무사고인지 한번 보셔야 되니까 성능 기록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그랜저 에이치지 익스클루시브 차량 한 숟갈 딱 해봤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정말 가성비 좋은 세단입니다. 각 차량 가격은 천백칠십만 원, 이천십육 년식에 팔만 삼천 킬로미터 차량이에요. 뭐 연식 대비 키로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저희 이십사 시간 항상 상담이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딜러노트였습니다.